겨울이 오면 아이들 교육. 펑펑 눈 내리는 숲속 마을 생쥐와 오리가 있어요. 생쥐야 안녕. 오리야 안녕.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니? 우와, 눈사람을 만드는구나. 언덕을 따라 위로 올라가 보니 여우와 너구리가 있어요. 여우야 안녕. 너구리야 안녕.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니? 우와, 눈썰매를 타는구나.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야호! 꽁꽁 언 연못으로 가보니 펭귄과 곰이 있어요. 펭귄아, 안녕. 곰아, 안녕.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니? 우와, 스케이트를 타는구나. 굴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를 따라 집으로 가보니 돼지가 있어요. 돼지야, 안녕. 집에서 무엇을 하고 있니? 어, 친구들을 위해 요리를 하고 있구나. 동물 친구들이 모두 돼지네 집에 모였어요. 얘들아, 안녕. 다 같이 모여서 무엇을 하고 있니? 우와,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구나. 동물 친구들이 행복한 하루가 흘러가요.